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인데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가까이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고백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살피고 있습니다. 인내하시며 기대하시고 또 기다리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죠? 제자들의 삶이 변화하기를 기다리셨고요. 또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나기를 기다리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보기도 했었고요. 기도 속에서 또 다시 한번 사명을 붙드시고 사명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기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정말 우리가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 삶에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다가오시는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평소에 두터운 우정을 자랑하던 두 친구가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 외진 산길을 함께 걷고 있었는데요. 반나절 동안 쉬지 않고 한참을 걷던 두 친구는 잠깐 쉬었다 가기로 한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수풀 사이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한 친구가 발견했습니다. 이를 발견한 친구가 다가가서 수풀 사이를 살펴보니 금덩이가 하나 떨어져 있는 겁니다. 이 금덩이를 주워서 다른 친구에게 보여주자 친구는 기뻐하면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금이 아닌가? 우리 횡재했구려. 그러자 금덩이를 주운 친구는 순식간에 표정이 굳어지면서 다른 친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보게, 우리라고 하지 마시게. 금을 주운 건 내가 아닌가? 그리고 두 친구는 어색한 상태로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길을 걷다가 요란한 소리에 뒤를 돌아보니 금덩어리를 잃어버린 산적들이 금을 찾기 위해서 두 사람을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금덩어리를 가진 친구가 이를 보고서 다급하게 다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걸 어쩌나, 저 산적들에게 붙잡혀서 금덩이가 있던 게 발견이 되면 우리는 정말 죽게 생겼네. 그때 또 다른 친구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이보게, 우리라고 하지 마시게. 금덩이를 주운 건 자네가 아닌가.
<laughs> 순식간에 얼음꼴이 되었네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무엇이 더 소중한가 하는 거죠. 정말 우리 삶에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금덩이입니까? 아니면 우정입니까? 금덩이가 더 소중합니까? 우정보다 일확천금이 더 소중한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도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이십일 절 말씀은 그때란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어떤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이어지는 오늘 말씀이라는 것이죠. 어떤 일들이 있고 난 후에 그 이후에 이 사건이 지금 예수님의 기도가 이어지고 있음을 누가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때가 언제입니까? 지금 어떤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의 기도가 이어지고 있을까요? 누가복음 십 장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칠십 제자 파송입니다. 칠십 명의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파송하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며 귀신, 귀신을 내쫓게 하시고 병을 고치게 하시면서 그 제자들이 나아가서 온 사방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한 그 상황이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이어졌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그때에 오늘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귀신을 내쫓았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권능을 행했다, 이런 보고를 받으시고서 예수님께서 그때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십 절 말씀해 보십시오. 이십 절 말씀해 보시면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무엇으로 기뻐하라?
너희의 이름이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정말 너희가 기뻐할 것은 너희가 뭐 권능을 행한 것, 너희가 사역을 성공적으로 이룬 것, 그죠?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신 것, 이런 것도 귀하고 복된 일이고 너무나 기뻐할 만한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게 있는데, 더 감사하고 더 너희가 귀하게 여겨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다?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이다. 이것을 기뻐하라. 이것을 감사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자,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요.
예수님의 기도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십니까? 자, 보십시오. 이십일 절 다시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중간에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계신데 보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이제부터 예수님의 기도 내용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자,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자, 예수님의 감사 기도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떤 내용으로 감사하고 계십니까? 이것을, 이죠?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셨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셨다. 이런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 자, 이것이 이십이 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도 보십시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무슨 내용입니까? 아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어린아이들에게 알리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나타내고 알리셨다는 것입니다. 자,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셨다는 건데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은 자칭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숨기시며 나타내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감사하고 계신 것이죠. 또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십이 절 말씀에 있는 대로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들이 알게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같은 이런 제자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깨닫고 알며 믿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 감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계시를 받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깨닫고 믿을 수 있게 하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감사의 기도를 올리셨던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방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이십 절 말씀에 무엇으로 감사하며 무엇으로 기뻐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가 권능을 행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그렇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렇게 친히 기도하시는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 삶으로 드러내시는 거죠. 말씀으로만 가르쳐주지 않으시고 친히 기도하시면서 직접 그 기도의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드러내고 계신 것이죠. 자, 이에 예수님께서는 감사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제자들이 보고 듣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은 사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왕들이 그토록 사모하고 보고자 했던 거라는 것이죠. 너무나 원하고 이 약속의 성취가 경험되기를 그들이 원했었는데 그들은 경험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아들의 오심을, 메시아의 오심을 너희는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지금 눈앞에서 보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구약의 모든 소망이, 구약의 모든 약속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으며 지금 제자들은 그들의 눈과 귀로 약속의 성취를 확인하며 경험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바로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감사하면서 기도를 올리셨던 것인데요. 그들의 사역적인 성공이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나 귀신이 떠나가는 것, 이런 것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이 그것보다 더 귀하고 값지고 놀라운 것은 너희가 깨닫고 있는 것이다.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 생명책에 너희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 이것이 더 귀하고 감사할 이유이다 라고 예수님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시 가운데 그들의 눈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깨달아지고 있는 것이죠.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구원 계획으로 당신의 아들을 독생자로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이 땅에 구원 계획을 성취해 가시는지 전혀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데, 제자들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 제자들은 그들의 눈앞에서 이 모든 계시에 열려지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렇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너희가 서야 한다고 예수님 제자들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정말 감사할 고백은, 정말 그들이 기뻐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의 자녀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고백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정말 감사하며 기뻐해야 할 감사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기뻐해야 할 우리 삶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도 겨울을 거의 다 지나면서 지난 겨울에 큰 어려움이 없고 큰 우리 삶에 문제가 없고 그래도 이만큼 하나님께서 내 삶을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감사의 제목이십니까? 그래도 우리 가정이 그래도 평안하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그래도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것이 감사의 제목이십니까? 그래도 우리 교회가 그 어려움 가운데 이만큼 이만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여기까지 믿음의 걸음을 내딛고 또 새해를 출발하고 있는 것들이 감사의 제목이십니까? 물론 다 감사한 것들입니다. 물론 다 귀한 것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할 제목들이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삶을 붙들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삶의 걸음을 동행하고 계시다는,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나를 자녀로 삼아주셨고 오늘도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친히 찾아와 주셔서 내 삶을 돌보시고, 돌보시고 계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이 우리의 감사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이 감사의 기도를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저 성경 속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저 오래전에 나를 찾아와 주셨고 이전에 나를 붙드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내 삶 속에 역사하시고 오늘도 내 삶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고백 것이죠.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 사실을 간과하면서 살아갑니까? 얼마나 많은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놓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늘 그래왔던 것처럼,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야 하고 나를 복주셔야 하며 나를 도우셔야 한다고 얼마나 쉽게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은 멀리 놓고, 그건 당연히 있어야 하고 그건 이미 내 삶에 주어진 것이고 내 삶의 자리는 여전히 나 혼자서 내 걸음으로 내 선택으로 내 판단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걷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친히 찾아와 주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자비와 인자하심이 넘치시는 하나님이 그 사랑으로 우리 삶을 돌보시며 붙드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겨울을 지나고 계십니까? 우리 삶에 주신 무엇 때문에 진정 감사하고 계십니까?
내 기도가 응답받는 것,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래도 삶의 자리가 조금 더 편안하여지고 평안하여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붙드시고 계시다는 이 사실 때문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서른 살 때 신대원을 졸업하고서 일 년을 작정하고 선교지로 떠났던 이야기 몇 번 드렸었죠. 그곳에서 지내면서 정말 가까이 계시고 지키시고 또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제가 깊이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작은 간구에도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요. 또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순간이었습니다. 그 중동의 무슬림 땅에서 지내는 동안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는 한 장면이 하나가 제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다행히 그때 제가 그래도 사진을 바로 찍어놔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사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떤 모습 같아 보이십니까? 제가 늘 지나가던 그 동네 시장으로 들어가는 초입에 이렇게 늘 있었던 분인 것 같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체중계를 놓고요. 체중계가 뭐냐면 집집마다 체중계가 없으니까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몸무게를 달아보는 겁니다. 그래 보고 그 옆에 있는 통에 이렇게 조금 돈을 도와주는 거죠. 그런 용도로 체중계를 놓고 또 이렇게 음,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그런 아저씨의 모습. 손발이 아마 다 없는 그런 분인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제가 서서 이 장면을 지켜보았는데요. 음, 사실은 이 파키스탄을 지나다 보면 하루에도 정말 많은 구걸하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로부터 어른들까지 뭐 잠깐 뭐 이렇게 골목을 지나가도 뭐 열댓 명, 스무 명을 만날 정도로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선뜻 도와주기가 꺼려지는 건 이분들이 전혀 고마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혀 감사해하지 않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 이슬람의 그 가르침으로 가난한 사람이 도움을 받는 것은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알라에게 축복을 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구걸하는 사람들, 자기들에게 오히려 감사해야 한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고민합니다. 이게 도와주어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런 고민들이 생기고요. 어떤 경우에는 너무 적다고 돈을 땅바닥에 던지면서 쫓아옵니다. 아이들이. <laughs> 더 달라고 쫓아옵니다. 그러면서 어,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막 얘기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날도 시장에서 구걸하는 많은 아이들을 만나다가 또 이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하반신이 없어서 길에서 수레에 앉아 구걸하는 아저씨와 그 아저씨를 돌보고 있는 한 소년의 모습이었는데요. 한참을 제가 지켜보는데 아빠랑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소년은 오랫동안 정성껏 수건으로 아빠의 얼굴을 닦고요. 또 햇볕으로 탄 얼굴에 연고도 발라주는 것 같았고요. 누굴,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이 아저씨의 머리를 가지런히 빗어주기도 하고 물도 드리고 그리고 이것저것 묻고 있는 거죠. 불편한 것은 없는지 더 필요한 것은 없는지 그렇게 얘기하고 대화 나누는 모습을 제가 지켜보았습니다. 한참 동안 서서 이 모습을 지켜보았는데 열 살 정도 되는 소년이었습니다. 아마도 아빠가 사고로 팔다리를 다 잃은 그런 모습 같았습니다. 그런 아빠인데도 그 많은 사람들이 지나치는 시장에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요. 귀찮아하지도 않으면서 너무나 다정한 모습으로 아빠를 돌보고 있는 이 소년의 모습을 한참이나 지켜보았죠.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것들을 사주지 못해도, 맛있는 음식을 사주지 못해도, 좋은 옷을 입혀주거나 가지고 싶은 것들을 다 주지 못해도 아빠가 있다는 것, 이것만으로 이 소년에게는 충분치 않았겠는가 하는 것이죠. 아빠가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소년은 감사하지 않겠는가 하는 겁니다. 비록 도움을 받고 구걸을 해야 되는 어려운 형편이지만 그래도 곁에 아빠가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 소년은 늘 감사하는 마음이 아니었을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면 이보다 더 복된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돌보신다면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것이죠. 제가 보았던 이 소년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아빠인데도 그런데도 고마워하면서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여긴다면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우리는, 그렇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우리는 어떤 감사와 어떤 찬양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사라지는 것, 큰 문제 없이 그래도 이 겨울을 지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또 내 삶을 붙드시고 계시다는 것, 이것이 진정, 진정 우리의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라는 이 감사와 행복이 우리 삶 속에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면서 어떤 삶의 난관과 문제 앞에서도 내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사랑 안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